소리 크겠지? 소리 크겠지? 공포게임 오디오. 음악이 좀 무섭긴 하다.
아, 근데 소리 되게 깔끔하다. 인게임 소리? 디코 소리 같아 그냥.
준비 완료를 눌러줘야 되는구나.
지금
아하.
그렇게 눈치를 준 건가?
눈치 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하는 게임?
팀 가방 45,000달러를 모아야 되고 왕관도 하나 훔쳐야 되나 봐요.
지금 화면 돌릴 수 있는 줄.
이게 귀신 피해서 하는 거예요?
그건 저도 몰라요. 가봐야 돼.
아, 해봐야 한다고?
자, 오늘 밤에 계약.
어머, 깜짝아.
팀 가방에 45,000달러의 보물을 넣어야 되고 왕관 한 개를 훔쳐야 된대요. 그거 잠깐만 여러분, 감도가 그냥 미쳤는데 그냥?
어머,
어?
음질이 달라졌어, 냥님.
이게 뭐야? 나 지금 이거 무전기 들어서 그런가 봐.
아,
지금은 괜찮지? 다르지?
어떻게 써요? 이렇게
휠 돌려요. 그냥 휠 돌린 상태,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그냥 바로 써지는 것 같아. 그치?
지금 나 써지고 있는 거야?
나비는 목소리 바뀌었어.
그럼 나,
어, 죄송합니다.
밀지 마요. <laughs>
던진 거거든요.
아, 밀지 마요. 아, 이러면 잘 들리죠?
어머, R 누르면은 상태 살아있는인데?
다들 뭐 들었죠?
아, 이거 새끼 누르면 가방이 열리네요.
가방에다 무전기를 넣을 수 있네?
그러게요. 가방이 나오나?
근데 두 개밖에, 아이양. 두 개밖에 없어, 아이양. 두 개밖에 없어, 아이양.
저희 그,
밀치기 어떻게 하는 거야?
우클릭.
아!
아! 누구야?
잠깐만, 잠깐.
어, 뭐야, 노크 뭐야?
뭐야? 방금 그건 뭐예요? 어떻게 했어?
어, Q, Q, Q.
요즘 가방에 아무것도 없는데?
맞아요. 다 손에 들고 있거든요. 사람한테 하면은,
사람이 있으면 밀치기가 되나봐. 그리고 이거 이렇게 휘두를 수 있고, 이렇게 이렇게 휘둘, 이렇게, 이렇게.
아, 이건 그냥 때린 거잖아요. 이건 그냥. 아, 나 쓰러졌다.
어?
나 시작도 전에 죽은 거야? 어, 일어났다.
일어날 수 있구나. 아, 오케이.
Q.
여기는 아직 시작 전이라서
우선
시작 전이라. 이 귀신도 나오나?
그런가 봐. 목소리 저거.
레이저가 있대요.
좀만 더 내려. 너무 빠른데? 감도가? 녹화합니까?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리 여기 있습니다. 히어. 그리고 여기 뭐 있나봐요.
어, here.
동그라미 친데.
여기 레이저가 있네요.
왕관이 있나봐. 그리고 여기 레이저가 있나봐요.
왼쪽
우선 갑시다.
복도 나간 다음에 쭉 이것 그림도 훔칠 수 있는 거 아니야?
스탠드.
360원.
난 이미 하나 훔쳤어.
아,
어머!
어, 뭐야?
이게 팀 가방이네. 여러분. 이게 팀 가방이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우는 소리 들려.
우는 소리요? 계세요? 계십니까? 열어. 열쇠 필요하대. 이런 거 다, 여러분,
어, 저희 전등이구만.
<laughs> 이런 거 다 성배 이런 거 넣을 수 있는 게, 넣어놨네.
어, 어,
우리 벌써 1340원이나 벌었어. 근데 이런 의자도 가져가면 안 되는 거야?
응, 안 되네. 너무 큰가 봐.
무거워서 안 되나 봐.
가방에 안 들어가나 봐.
이거 항아리 이거. 되네.
엄마!
뭐야? 애용이 걸렸다. 애용이 걸렸다.
오랫동안.
동안 사귀었다. 이거 진짜 안 열리는데?
네, 코. 뭐 누르는 거 없어요, 형님?
반대편에서 잠겼대.
누르는 거 없어요?
어, 여기서 잠겼다고?
반대편에서.
우린 여기 못 나가는데?
아니, 열쇠가 있길래.
열쇠 있어요, 양님?
응, 열쇠가 있길래 이거 주우러 갔거든?
그걸 줘.
오케이.
우리 줘.
어디 보자.
아, 다이아몬드 주웠어.
던졌어.
아! 아, 양님!
어?
나 맞췄는데? 이걸로. 아, 휠 버튼. 아, 이거 꾹 누르면 멀리 가요. 휠 버튼.
네.
알겠죠? 열었어, 내가.
누가 울었어? 누가 질질 짰어?
양님. 양. 고양이 나와.
여기 뭐 있어.
아, 여기 봐봐.
이거.
여기 봐봐요.
어머.
이것 봐.
아, 미안.
이거 뭐 있어.
일로 와봐요.
구멍 있어. 어?
그러니까 아까 이거에 걸린 거예요. 봐봐요. 여기도 일단 나와봐요.
아.
나와봐봐.
아.
아니, 걸린다고, 걸린다고.
아, 아니. 아니, 왜 들어가? 왜 닫아? <laughs> 놀래라. 음악 나와. 여러분, 말 안 하고 있는 거죠?
어.
네.
어. 쫄. 감도 조절하고 싶어.
그래서 C나 컨트롤 눌러서 앉아서 가는 게 있네. 레이저 조심해요, 그거. 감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아니, 아니, 근데 저게 어디까지야?
아니, 조심. 여기 보면은 그 벽에 이거 있잖아요. 반대편에도 있어요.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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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전력 필요하대. 전력 나갔어.
퓨즈 나갔구나. 번개 맞고 퓨즈 나갔네.
어머! 아, 아, 더블 더블.
뭐 하는데?
<laughs> 양님 쫄아가지고 지금 말 못하잖아.
어,
가자. 퓨즈 키러 가자.
으랴, 짜, 짜,
어, 뭐야, 열리네? 앞에 조심해요, 레이저.
짜. 응.
아니, 뭔데, 왜 닫는데?
또 눌러봐요. 됐네.
오,
왠지 이쪽으로 가면 퓨즈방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나요? 뭔 소리?
여기 뭐지?
어.
뭔 소리야?
오,
열어봐, 열어봐. 여기도 눌러놓읍시다. 알 수 있게. 우와. 어?
왜요?
아니구나.
다른 방 아니야?
<laughs> 아까 거실이에요? 아까 거실이야.
아까 우리 방.
아까 거실이야.
아, 저 빨간색 불 있는 거 뭐야?
바닥에, 바닥에.
아, 이게 퓨즈네. 이게 퓨즈야.
사파이어.
아,
이게 퓨즈였어.
아, 아까 있었구나.
아, 이건 뭔데?
이런데 못 숨어?
음, 이거 얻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이거 열었어, 여러분.
오, 나이스.
내가 이거 열었어. 근데 한 명 어디가?
나빈이 나 왕관 얻었어.
오, 이거 사자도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뭐 해킹 장치라는 게 있네?
어, 가방 꽉 찼어.
그거 양님. 20,940? 근데 우리가 너무 안 비싼 걸 넣었나?
어, 이 왕관이 아닌가 보다. 이건 티아라라서 안 돼?
헉, 티아라?
어머, 가방이 커졌다.
뭐야? 아, 쓰레기 봉지 누구야?
응?
에헤, 에헤헤, 에헤헤.
아까 나 저기다 사파이어 던져놔가지고 주스러 가야 되는데.
음, 음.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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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봐요.
아!
팔카.
아, 진짜. 아, 눈뽕.
앞이 안 보이는데요?
아, 그래요?
아니, 나 이쪽에다가 사파이어를 던졌는데요.
응. 아까 어,
누가 질질 짜.
어디까지 날아갔대?
아, 우리 그럼 가기 전에 이거 하고 갈래요?
어디, 어디, 어디?
여러분.
어어. 양님이 하는 중?
응?
5개의 코드를 입력하라는데? 근데 우리가 아는 게 없어.
코드 찾기가 있어야 된다는데?
어, 5개의 코드가 필요하대.
위, 아래, 왼쪽. 위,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위, 아래, 왼쪽, 아래, 왼.
됐어.
우와.
이걸 내가 말해줘야 되네.
됐어, 됐어.
먼저 한 사람이 해서 알려줘야 되네.
와! 진주
어?
왕.
근데 울음소리 더 가까워지지
목걸이!
나이스.
않았어?
그런가?
그래요? 옆방이라 그런 거 아니야?
난 아까 안 들렸거든, 울음소리가.
저, 일로 가. 아, 하이, 그거 정말 쓸모없어 보이는.
얘도 기존품이래.
아니, 쓰레기 봉지도 기존품이더만 뭐.
버리지 뭐.
나 똑똑똑 안 했는 것 같은데.
저도 안 했어요.
우클릭하면은 똑똑똑. 여기다.
여기 레이저 방이다.
오, 굉장히 무서워 보이는 방이군요.
근데 다 잠겼대. 요 방 뭐야? 전력이 필요하대요, 저기.
퓨즈가 여러 군데 있나 보네.
여기 내가 열어줄게. 으리야!
우와.
짜짜짜짜라. 타. 어?
필요 퓨즈.
퓨즈 3개 찾.
금고방문에 전력을 복구해. 아, 여기다가 넣어야 되는 건가?
아, 여기구나.
여기 바로 또 있어.
어, 여기도 해.
해킹 장치도 있어.
나 빠를 줄 알아.
이거 뭐야? 어머.
놀래라. 뭔 소리야? 누가 그랬어?
뭐 했어?
숨는 데인가 봐. 애용님이 있잖아.
선착순
안 다쳐. <laughs> 안 다쳐.
애용님 때문에. 오, 소리 너무 크다.
이거 효과음을 좀 줄여놓을까?
그 전체던데?
그러게요. 마스터네. 아직 개발 단계라 그런가.
그런가 봐. 오른쪽, 왼쪽, 왼쪽.
왼쪽? 오른쪽.
양님 스파이지.
양님 스파이다.
<laughs> 양님 뭐예요? 오, 목걸이.
목걸이. 나 이제 퓨즈 찾으러 가보.
어머.
뭐야?
아, 이걸 누르면 다치는 거구나.
아, 나 빌딩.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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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열리는 거 아니야? 여기 있다.
퓨즈를 찾아야지.
어?
여기 바닥에 뭐 있다.
에? 여기까지 날라왔어?
여기까지 날라온다고? 어마어마한데? 어, 여기 뭐 있어?
어머, 조각상이 왜 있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잠깐만, 이거 불안한데?
뭐가 있어? 안 되면 가보기 가위바위보. 둘 다 가보는 거야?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눈이 까매.
그럼 눈을 그려드려요.
애형님 뒤로 가봐요.
눈이 그려져 있는 거 아니야?
여기 길 막힌다. 이거 우리 다 그거 아니야? 우는 동상 같은 거?
뒤돌아봐.
뒤돌아봐.
어!
어! 움직였어. 진짜 움직였어. 누가 나 밀어.
가봐. <laughs> 가봐, 가봐. 양님 도망간다.
이러고?
여기 레이저방.
어! 어, 왔어! 아니, 어, 진짜 가까이 왔어.
여기도 있는데?
저거 눈이 안 감았잖아.
여기도 있어.
내가, 어, 얘 움직였어.
<gasps>
얘 눈뽕 당했나? 왜 저러지?
으악! 내 눈! 이거예요.
그러네.
그치, 그치.
그럼 지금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지금 들어가도 되나? 근데 뭔가 전력을 끄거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방은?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그냥 가면 안 될 것
한 번 더 눈 번쩍하면 어떡해? 때려야 되나?
같... 깜짝아! 아, 놀래라.
눈뽕 한 번 더 시켜줘.
소용없을 것 같은데?
롯뽕 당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비밀번호. 팀원. Hey, come, 팀원.
아무튼
오!
어?
한 명은 저쪽 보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보고 있을게요.
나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양님 먼저 도망가려고 그랬죠?
응, 응.
왼쪽 위에 왼쪽 아래. 그
영호님 들어와. 나다.
가구 밑으로 기어 들어가도 된대요.
무슨 키라고 써져 있는 거야?
어?
버튼이 너무 작게 써져 있어. 컨트롤 버튼인가?
전화.
여보세요.
응, 컨트롤.
나 알지?
모시모시.
모시모시. 솔직히 이거 다 보이지 않아?
이거?
응.
근데 그게 더 짜리.
응? 응. 우는 소리가 가까워진다.
그런데 숨을 수도 있나 봐.
오, 이거 보면은 얘가 이걸 들고 있네.
아, 그러네. <laughs> 아늑해.
어, 퓨즈 하나 주웠다.
아늑해. 찾았어요?
후레쉬 꺼야 되나?
어?
이렇게?
그런 말은 없긴 했는데 우리 끌까?
<laughs>
이따, 금고!
금고, 금고. 애용님 해볼래요?
네.
그거 맞추는 거?
네. 어?
눌러.
어?
눌러요.
어? 내가 코드 입력해?
아래 왼쪽, 아래 아래 오른쪽.
아, 애용님이 해봐요.
에! 아니.
다시.
애용님도 해봐야지.
눌러요.
위, 왼쪽, 오른쪽, 왼, 왼. 왼, 왼, 나이스.
굿.
이렇게 하는 거구나.
뭐 들어있을까?
그러면은 이제 맛있는 게 뭐야? 뭐, 목걸이인가?
뭐야, 이거?
목걸이?
팔찌래.
음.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쪽? 어?
갔어요? 에이!
저쪽에 있는데?
나와!
저쪽에 있다고.
아, 우는 소리가 쟨가 보다.
아. 그럼 우리 돌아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글로 가요? 가까이만 안 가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놓고 올까?
짱! 같이 가. 혹시 모르니 문을 꼭 닫을 것.
시프트 누르면 감. 시프트 누르고 누르.
무전기 넣어놔야지.
다들 손 내밀고 있는 거 막. 무전기 왜 이래요? <laughs> 뭐야?
같이 다닐 거니까.
어? 여기 짱 많네. 노다지네. 여기 노다지야.
어, 사파이어다.
나 엄청 좋았어. 놓고 와야겠어.
비싼 책인지 한번 꼭 봐야 될 것 같아.
책은 다 싸네.
음흠.
나비님 어딨어?
뭐야, 그거. <laughs> 켜지는데?
잠깐만요.
아닌가? 없어졌어. 안 열려, 근데. 뭐지? 거기를 먼저 가야 되나?
빠루로 던지는 것도 아니고. 일단 퓨즈부터 어떻게 해야 되나?
뭔가?
퓨즈부터. 여기 있다. 공상.
보면 안 오죠?
공상 한번 가서 때려볼까?
아니? 누가 봐도 로치님 질 것 같은데?
어, 뭐야, 여기로 들어가면 되네.
아니, 그니까 들어가는 데는 있는데.
오, 이
내가 보고 있을게.
자식.
갔다 와요.
한 번만 때려봐도 돼요?
우리 도망칠 준비할까, 나비니?
어? 괜찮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우리가 지켜봐서 그런가, 냥이?
혼자만 남아있으면 어떻게 될까?
혼자만
<laughs>
우선 여기 가볼까?
남아있으면요? 지켜보고 있어야죠. 이거 한 명이 여기 보고 있어야 될 듯.
내가 여기 보고 있을게.
여러분, 뭐가 떴는데 <laughs>
어이, 뭐야.
아,
밀어 넣으래! <laughs> 안 떴어. <laughs>
팀원을 밀 수 있대.
어?
레이저 같은 거 잘 봐야 돼요. 어, 깜짝. 배우님 잘 보고 있어요?
응, 보고 있어. 대각선으로.
오, 짱 비싸 보인다.
우와, 불 켜졌다.
제가 불 켰습니다.
나이스. 근데 이 친구 한 마리 맞죠?
와, 2,000원.
모르겠어요. 나비님 이거 봐봐요.
아, 쪼그려서?
보면은
아, 가자, 가자.
빛이 안 나는 거는 지나갈 수 있는 거야.
여기다, 여기. 여기. 그렇지.
여기로? 앉아서? 아닌데?
응.
맞아?
아니, 여기 있잖아.
어, 맞구만. 조심조심. 어디에 밑에 있을지 몰라.
나 어,
어? 아, 이거 혹시 나비님, 나비님, 나비님.
어?
이거 혹시 뭐가 쫓아올 때 여기까지 와가지고
그러면 우선 로치님이 열쇠를 얻어봐요.
일단 열쇠를 한번 챙겨볼게요. 챙겼어요.
괜찮네.
관리자 사무실 열쇠래요. 돌아가 보죠.
오, 나 걸릴 뻔.
쪼그려 앉아, 쪼그려 앉아. 하고 우리 뭐지? 보물 한 번 더 갖다 놓으러 갑시다. 여긴 도대체 뭘
냥이 우리 왔어.
나 쟤 부담스러워.
<laughs> 가자. 아, 이게 무거우면
와, 왔다.
왔어? 오는구나.
스태미너가 칸이 5칸이 까인다.
형님 와요, 와. 나 보고 있으니까 와요.
나 2칸밖에 없어.
갑시다.
내 문서를 달려요.
저 한 칸 있어요, 한 칸.
그래야.
어. 300원짜리는 뺄까?
그거
그래요.
280원 빼.
인벤토리, 어야.
어, 240원 백.
아이,
아, 누구야, 자꾸.
<laughs> 인벤토리?
인벤토리에 <laughs> 넣어놓으면은 개인으로 가져갈 수 있대.
근데 이게 무거워가지고 지금 빼놔야 될 것 같아.
그 가벼운 것들 있잖아. 그 좀 가격 비싸지 않은데 가벼운 것들?
아,
은팔찌 같은 거?
비싸지 않은데? 나 앞장설 사람.
근데 이 빨은 어디다 쓰는 거야?
사람 때릴 때. 제대로 안 하나!
어! 음.
<laughs> 아, 여기가 동그라미 쳐져 있는 방이네.
응? 들어가 보죠.
전력 필요한 거.
전력 필요. 퓨즈 찾아야 돼요. 나 일단 이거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네, 안 죽어요. 뒤만 안 돌면 괜찮은 듯?
퓨즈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
내 방향이 바뀌었어.
저 하나 있어요.
열쇠 그냥 한번 해볼까요? 열쇠 필요?
좋아요.
어디다가?
여기, 그냥 이렇게 열쇠 필요하다고 뜨는데.
응.
다 해봅시다.
어머,
어디든 써보지 뭐.
로치님한테 있잖아요.
네.
어머, 깜짝아.
왜? 왜? 어, 얘 왜 여기 있어?
우선 해봐요, 로치님.
네. 여기 아님.
여기 아니라고 떠요?
맞지 않음이라고 떠요. 맞지 않음. 한 명은 뒤 보고 있어야겠다. 쟤 때문에.
여기 열쇠. 여기 끝방.
오케이.
끝방 오세요.
나비님 어디였어? 오케이. 여기 해볼게요. 관리자실 같긴 하다. 여기다.
오.
열렸어요? 나비님 와요.
나 제일 먼저 들어왔는데.
어, 애용님이요? <laughs> 애용님 와요?
<laughs>
일단 문 닫게요.
얼마야?
얘도 불안불안하다.
<gasps> 3,500원. <gasps> 3,500원.
퓨즈 찾았어요.
Oh my.
어서 이거 해줘,
열쇠 또 있나 봐야겠다.
Nice.
해킹. 해킹해줘.
열쇠 여기 있다.
여기 해킹해줘. 왼쪽, 왼쪽, 오른쪽, 아래 왼쪽.
네? 오! 어! 뭐야? 나, 여러분 뒤에 봐봐요.
성공.
어머!
큰일 났다.
얘도 그거네.
한 마리가 아니었다.
우선 이거부터 꺼내자. <gasps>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자식. 아, 걔는
이거, 열쇠 누가 챙겼네? 나이스.
응, 내가 챙겼어.
이거 우리 밖에 있던 애는 눈이 감았고 얘는 입이 감았네.
그렇네.
걔도 입은 좀 까맣던데?
그랬나? 일단 퓨즈방으로 가자.
그랬죠.
얘 문 닫아주자.
내가 뒤, 아, 아, 쟤 눈 까매졌어.
아니, 왜 안 나왔어? 나와요, 빨리. 나와, 나와, 나와.
아니, 나가고 있는데 로치님 문 닫아버렸어. 나 밀어버렸어. 어, 나왔다.
바로 나올 줄 알았지. 오, 뭐야, 나오네?
바로 나왔다.
치사하게.
어, 어디로 가?
큰일 났다. 이제 두 마리네, 그러면.
내가 보고 있어요. 쭉 와요.
그리고 두 마리예요, 이제 그거.
어쨌든 문만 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퓨즈 넣었어요?
나이스. 그럼 아까 전력 필요
저 조금만 옆으로. 두 마리. 지금 두 마리예요, 두 마리.
같은 장소니까 차라리 낫다.
아니, 차라리 여기로 갈까? 아니, 어디 갈 거예요, 우리 지금?
그러면은 여기 보고 있어 줄래요? 제가 전력방 갔다 올게요. 여기 안쪽에 있는 전력방.
어, 음, 나비님 잠깐만 보고 있어줘.
아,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나 가방 좀.
우리 여기 한 바퀴 돌 수 있지 않나?
가방 좀. 어머, 세 마리인데?
오, 세 마리야!
한 마리 더 있는데?
아, 이거 점점 늘어난다.
어디서 왔지, 얘네?
이거 점점 늘어난다. 그러니까 한 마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순간이동한다고 생각했던 게 갑자기 저기 있네 했던 게 여러 마리여서 그랬나 보다.
그러니까.
아, 뭐야. 퓨즈 하나 더 필요하네. 그러니까 총 4개가 필요하고
그래요? 잠깐만요.
하나를 더 구해와야 되나 봐요.
아, 그러네.
왼쪽에 따로 하나 더 있었어.
나 열쇠 하나 있어.
아, 그러면 저쪽에 잠긴 방 하나 있었잖아요.
이게 또,
거기 가야 되나 봐.
거기 가보죠. 여기 이거 닫으면 얘네 못 오나, 이쪽으로?
어?
아, 죽었어. 이걸 열어줄 수 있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내 무전기 좀 줘.
이거 끼면 죽는구나. 일단 갑시다.
아까 우리 전력을 넣어서 전력이 필요한 방이 차례대로 열리나 봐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어, 뭐야? 나 또 죽었어. 씨.
잠깐만, 잠깐만.
어?
나 끌려 올라가는데?
오늘 내 무전기 여러 번 날아가네.
나
문 보고 있을게.
이 안에서 막 마네킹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왕관이 있다고 생각해야. 와, <gasps> 엄청 두꺼운 거 봐.
겁나 천천히 열려. 근데 이거 왕관도 거기다 넣어야 될까요?
네, 팀 가방에 넣으래요.
그러면 열어볼게요, 제가. 내가 나가서 왼쪽 볼게요, 바로. 뒤따라와서 누가 같이 오른쪽 봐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없음.
왼쪽 없음.
쭉 가면 되겠다. 어! 여기 다 있네. 안녕, 친구들.
가방 가져갈 거라고. 한 마리 부족한데?
우리 나가려면 전력을 다 해야 되나?
우선 그쪽으로 가보죠. 탈출구 쪽으로.
응.
일단 해보죠.
여기 열쇠 필요. 탈출구가 열쇠 필요해요.
그치, 그치.
여러분.
탈출구로 가보죠.
뒤로 쭉 나 보고 있어요.
로치님 보고 있어봐요.
그냥 와요.
오케이.
보는 중, 보는 중.
됐어.
그냥 나가면 돼요?
글쎄? 길게 눌러서,
문 닫아놓을까? 나갈래? 밖에 아무것도 없잖아.
응?
그냥 이런 게임인가 봐.
어? 와, 근데 생각보다 쫄리네.
지금은,
성공한 강도. <gasps> 뭐야, 우리 46분이나 했어?
성공한 강.
아,
엄청 오래 했어요, 우리.
뭐야?
나 왜 팀원, 나 왜 최악의 팀원의 팀원
최악의 팀. <laughs>
많이 죽어서, 많이 죽어서.
털이범이야. 아, 아, 그리고
많이 죽어서.
어머.
나 점수가 낮네.
아니, 여러분, 이거 가방을 보여주면 어떡해.
아니, 하나비.
가방을 보여줘? 아, 하나비.
공유가 13,000인데 가방에 12,000원이 있어.
에헴. 이게 미술관도 있고 은행도 있고
네, 아직은 여기만이구나.
음, 데모라서.
그런가 봐요. 장비도 여러 가지가 있네.
음.
생각보다 쫄리긴 하네.
우선 나갈게요.